기존 레이저나 수술적인 치료와 비교했을 때 아그네스 치료의 차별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아그네스 치료의 차별점은 표피를 세이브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시술 후에 그 진물이 나거나 상처를 회복하는 게 좀 더 가볍게 간단하고요. 그리고 시술을 할 때 작은 바늘이 들어가는 정도의 시술이기 때문에 어, 레이저에 비해서 훨씬 간편합니다. 그리고 시술 통증도 조금 덜 있게 시술을 꼼꼼하게 해주면 어, 레이저에 비해서는 훨씬 환자분들이 편해하고요. 어, 하지만 이제 그 결절성 경화증의 환자에서 피부 병변을 봤을 때 비교적 편편한 경우에는 아그네스를 위주로 시술을 하고요. 부분 부분으로 간혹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레이저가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어, 최소한의 어, 시술로 레이저를 이용해서 그 튀어나온 것들을 좀 제거를 해주는 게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그네스 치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어, 시술 후에 불편함이 적은 것도 있지만 시술 후에 나중에 여러 번 반복 시술을 했을 때 흉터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훨씬 적기 때문에 어, 일반적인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보다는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